봐봐. 한번 정적하면서 얼마나 아, 예쁘다. 예. 보어봐 찍는 거야? 어. 예다 아, 진짜 잘잘것저저저저 봐요. 사람 같은 원래는 쭉 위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. 시간 잡 이렇게, 이렇게 내려올까? 이가다 달린 거예소나무가 이거 달라고 저것도 저거 이렇게 여기 고

그 이야기를 하시니까 눈이 뜨게 나중에 너무너무 길게 힘을 내시면서 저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전혀 힘드니 뭐 가지 막고 이안해져 뭐냐 그랬더니 나가려 했더니 가려오면 살점이 떠나가고 떨어지수록 피가 나도록 긁어버리는데 너무 안타까웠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마도 가만히 두고 싶어서. 대한민국에서는 나무가 가장 수목이 잘 am. I am. 여기야 I 나무 I a 거기서 m I 다 찍은 거야 이건 이건 뭐야 그냥 어... 저기니까 <laughs> 동영상 찍으시는구나 아. <laughs>